안녕하십니까. 이론 건강전도사 우성입니다. 어, 오늘 페이버티비에서는 황성주 생식, 회원용 생식을 정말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일찍이 어, 보상 플랜 설명도 하고 멤버십 마케팅 설명도 했는데 이게 보상 플랜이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싸게 먹고 싶은데 이게 너무 복잡해, 이해가 잘 안 돼, 뭐 이렇게 후원 수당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하는데 복잡하다 해서 이해를 못 하시고 회원으로 가입을 돼 있긴 한데 이 멤버십 마케팅의 혜택을 제대로 보시는 분들이, 수당으로 돌려받아서 더 저렴하게 먹는 분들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대로 둬선 안 되겠다, 좀 더 쉬운 방법을 찾아보리라 라는 그런 결심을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어, 정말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회원의 혜택을 반드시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굿모닝 생식 프리미엄 제품 같은 경우가 굿모닝 생식이 굿, 굿이라고 쓸게요. 굿. 편하게. 굿모닝이 팔만 육천사백 원이에요. 이게 회원가입니다. 그리고 산삼이, 산삼이 얼마죠? 산삼이 십팔만 구천 원이에요. 십팔만 구천 원. 아, 근데 요 두 제품을 팔만 육천 원, 십팔만 구천 원. 사실은 좀 부담되는 가격대일 수 있어요. 특히나 이제 산삼배양근 생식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제가 첫 번째 영상에도 보였지만 이건 뭐예요? 한 달치 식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한 끼 식사로 치면 이건 이천팔백 원, 요거는 오천 원까지 떨어지는데, 요거는 뭐 어쨌든 그, 그 계산했을 때 얘기고, 좀 더 저렴하게 먹고 싶은 것이 우리의 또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먼저 굿모닝 생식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굿모닝 생식 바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오토십이잖아요. 이제 오토십 신청을 하면 정기 배송, 내가 원하는 날짜에 정기적으로 계속 생식을 배송을 받는 거란 말이죠. 그랬을 때 가격은 팔만 이천 원, 오토십 회원가가 적용되면 팔만 이천 원입니다. 팔만 이천 원이죠. 팔만 이천 원. 이랬을 때 피비 값은 사만 천 원이에요. 네, 사만 천. 그 여기서 피비라는 거는 수당을 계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이트에 보시면 맨 위에 소비자 가격, 회원 가격, 또 오토십 가격, 또 피비가 쭉 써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제가 옆에 화면 한번 띄워 드릴게요. 예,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러면 요 생식, 그럼 팔만 이천 원이 가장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냐? 거기서 더 싸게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공짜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그 설명을 드릴게요. 이론 플러스 멤버십 회원은 가입만 하면 바로 수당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 바로 수당의 혜택을 볼 수 있는 보상 플랜을 갖고 있어요. 그 수당 중에서 대표적인 게 바로 추천 수당이에요. 추천 수당. 추천 수당이 있는데 요 추천 수당은 내가, 이게 나예요. 나가 있고 내가 한 사람을 추천해서 멤버십 회원은 추천해서 가입을 시킬 수 있잖아요. A를 가입을 시켰어요. A를 가입시켰으면 A가 구매하는 구매 실적의 십오 퍼센트를, 이 피비 값의 십오 퍼센트를 내가 바로 받는 거예요. 누가? 내가 바로 받는다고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내가 정말 생식을 저렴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한 사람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한 사람. 나랑 같이 생식 먹는 사람, 나랑 같이 다이어트 할 사람, 나랑 같이 건강관리 할 사람, 나처럼 혈압 있고 나처럼 당뇨 있고 나처럼 이 지병이 있어서 생식으로 건강관리를 꼭 필요로 하는 사람 한 사람을 찾으면 돼요. 자, 그러면 A도 마찬가지예요. A도 나, 나도 좀 더 저렴하게 먹고 싶어. 그러면 나랑 같이 다이어트 할 사람 내 주변에 한 사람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나는 한 사람을 찾았어요. 그러면 A도 한 사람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전달할 때 이게 정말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주변에 한 사람, 생식 먹는 사람 한 사람만 추천해서 가입시키면 된대 라는 것을 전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만 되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얼마만큼 싸게 먹을, 먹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B는 마찬가지로 C를, C는 D를 어쩌고 쭉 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여기까지만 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나는 A를 소개를 했어요. 나랑 같이 생식 먹어보자. 이거 생식 괜찮대. 어, 그리고 한 사람만 소개하면 저렴하게 먹을 수 있대. 자, 내가 A 소개했죠. B 소개했죠. C 소개했어요. 모두 다 이제 굿모닝 생식 프리미엄을 먹는 겁니다. 그랬을 때 A가 먹는 것의 십오 퍼센트를 내가 추천 수당으로 받아요. 그리고 B의 십 퍼센트, C의 오 퍼센트를 내가, 내가 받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해서 A는 B에 또 십오 퍼센트를 받는 거고 C에 십 퍼센트를 받는 거고 D가 있으면 D에 오 퍼센트를 받는 거죠. 이런 식으로 추천 수당이 이렇게 맞물려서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삼십 퍼센트를 받기 때문에 사만 천 피비에 삼십 퍼센트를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한 사람을 가입시키고 한 사람한테도 저렴하게 먹기 위해서 한 사람만 소개해라, 한 사람만 소개해라 했을 때 바로 사만 천 피비에 삼십 퍼센트 얼마예요? 그러면 만 이천삼백 원이 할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캐시백으로 바로 이제 현금으로 수당으로 지급이 되는 거예요. 만 이천삼백 원이. 만 이천삼백 원이 할인되면 육만 구천칠백 원으로 다운되는 거예요. 팔만 이천 원이 아니라 육만 구천칠백 원으로 할인이 되는 거죠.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해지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구조 안에서 이게 이 수당이 바로 발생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생식을, 자, 이게 고정된 가격이 아니라 내가 소개하면 하는 대로 바로바로 이렇게 수당이 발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멤버십 회원의 혜택을 누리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나는 내 주변에 한 사람뿐만 아니라 두 사람도 소개할 수 있어. 어, 세 사람도 소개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주변에 한 사람씩만 소개할 만한 사람을 내가 네 명을, 네 명만 가입시켰다. 네 명. 많이도 아니고 딱 네 명. 어? 네 명을, 네 명 같이 생식 먹을 사람. 그러면 곱하기 사 되는 거예요. 곱하기 사 하면 얼마죠? 얼마예요? 사만 구천이백 원. 그죠? 사만 구천이백 원. 만 이천삼백 원 곱하기 사니까 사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사만 구천이백 원. 맞죠? 제 계산 맞아요? 맞네요. <laughs> 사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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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네 명을 가입을 시키면 그때부터 이 누적된 실적값으로 인해서 후원수당이 발생을 해요. 자, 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이미 대실적 안에서 내 스폰서가 대실적을 버텨줘, 대실적이 쭉 내려가는 라인이 있고 내가 소실적을 네 사람을 붙였을 때 얘기해요. 네 명을 붙이기만 하면 후원수당까지 발생을 한다고요. 근데 그 후원수당이 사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똑같아요. 그러면 추천수당 사만 구천이백 원 곱하기 또 후원수당이 사만 구천이백 원이 발생을 한다고요. 곱하기 이 하셔야 돼요. 곱하기 이 하면 얼마입니까? 그러면 구만 팔천사백 원이 내 수당으로 발생을 하는 거예요. 몇 명만 하면 네 명만. 그리고 그 네 명한테 주변에 한 사람만 같이 먹을 사람 소개를 해서 먹으면 본인도 더 싸게 먹는다. 만, 한 사람만 소개하면 얼마야? 만 이천삼백 원이 저렴해지잖아요. 예. 한 사람만 소개해. A도 한 사람만 소개해. B도 한 사람만 소개해. 한 사람만 소개해서 같이 다이어트 할 사람, 같이 건강해질 사람을 찾는 거죠. 그러면 만 이천삼백 원 할인되고, 이런 구조를 딱 네 명만 만들면 이게 사만 구천이백 원의 추천수당이 발생하고, 그리고 후원수당까지 발생하면 구만 팔천사백 원이라고요. 우리가 굿모닝 프리미엄 생식 얼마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토십 가격으로 팔만 이천 원. 팔만 이천 원에 내가 구매를 했어요. 매달 정기 배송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발생하는 추천 수당이 합산했을 때 수당이 구만 팔천사백 원이라고요. 그러면 이거는 공짜로 먹는 게 아니라 뭐예요? 먹고도 남죠? 팔만 이천 원 빼면 얼마입니까? 만 육천사백 원이 남아요. 예, 만 육천사백 원이 남는다. 이게 멤버십 마케팅의 강점이에요. 여러분들이 왜 이론플러스가 이 방법을 택했냐면, 우리는 팩팔이 이런 거 없습니다. 막 과도하게 과소비하는 거 그런 거 없어요. 생식을 꾸준하게 먹는 사람들 이미 많고 이 생식을 통해서 건강관리를 잘 하셨으면 하는 마음인 거죠. 그랬을 때 내 한 끼 식사, 내 건강기능식품, 내가 시기에 맞춰서 건강관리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제품들을 이론플러스에서 구매를 하고, 그리고 그 체험을 바탕으로 주변에 너도 같이 먹을 사람을 한 사람만 찾는 것만으로도 바로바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효과를 회사가 준비를 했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회사는 유통을 통, 유통회사를 통해서 유통하는 것도 아니고 광고회사를 통해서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방송국을 통해서 홍보하는 것도 아닌 여러분과 같은 회원들, 그러나 내가 직접 체험해서 진심으로 내 체험을 바탕으로 경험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회사가 알려지고 제품이 소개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리고 그 구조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 혜택을, 그 유통 마진을 고스란히 회원에게 돌려드리는 구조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게 가능한 거고, 아우, 왜 이게 코가 간지럽죠? 코, 콧가루, 콧가루 날리나 봐요. 자, 이게, 이게 굿모닝 생식이었어요. 굿모닝 생식이고, 자, 산삼배양근, 산삼 생식은 어떠냐? 산삼은, 산삼배양근 생식 기가 막힌 생식인데, 이게 가격이 있잖아요. 근데 회원가가 십팔만 구천 원인데, 오토십 가격이 십오만 원이에요. 오토십 가격 십오만 원. 피비 얼마죠? 피비 딱 오십 퍼센트에서 칠만 오천 피비예요. 칠만 오천 피비. 아, 또 간지러워. <laughs> 칠만 오천 피비인데 보세요. 아까 제가 에이비씨 해서 설명 스킵 저기 또 안 그래도 되죠. 추천 수당, 내가 한 사람만 가입시켰으면 한 사람, 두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 딱 그랬을 때 한 사람 소개하고 한 사람을 통해서 파생되는 추천 수당, 여기에 삼십 퍼센트죠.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합산하면 삼십 퍼센트니까 삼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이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내가 한 사람만 소개해도 이만 이천오백 원의 추천 수당이 발생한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제 십오만 원이 아니라 십이만 이천오백 원에 구매를 하시는 거죠. 네, 내가 어, 수당 캐시백으로 돌려받았으니까 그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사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굿모닝 생식처럼 요번에도 한 사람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네 사람을 소개했어. 네 사람. 그러면 네 사람을 소개했으면 여기 곱하기 사 해야 되잖아요. 그쵸? 곱하기 사 얼마입니까? 곱하기 사면 구만 원이에요. 구만 원. 구만 원. 구만 원은 추천수당입니다. 구만 원은 추천수당이에요. 추천수당 구만 원. 그런데 네 사람이 되는 순간에 여기에 뭐가 더해져요? 후원수당이 더해져요. 그게 또 구만 원이에요. 자, 요게, 요거, 이게 진짜 구만 원이 되나? 제가 요거 계산을 한번 아까 굿모닝 생식에서는 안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게 칠만 오천 피비죠. 그럼 내가 한 사람 가입시키고 한 사람을 통해서 세 사람이 먹기 시작하면 칠만 오천 피비, 칠만 오천 피비를 먹는 사람이 세 명이잖아요. 세 명. 그러면 이게 얼마? 그게 곱하기 삼 하면 이게 이십이만 오천 피비예요. 이십이만 오천 피비. 그쵸? 이십이만 오천 피비. 사실은 산삼배양근 생식은 두 사람만 해도, 두 사람만 해도 사십만 피비가 넘어가요. 네, 지금 보상 플랜을 아시는 분들은 이해하시라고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왜? 한 사람만 소개하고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세 사람이 칠만 오천 피비 하면 이십이만 오천 피비고, 그러면 두 사람이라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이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럼 사십오만 피비예요. 사십오만 피비. 거기에 네 사람이면요. 여기다 곱하기 사 하면 이게 구십만 피비예요. 구십만 피비. 구십만 피비. 구십만 피비에 십 퍼센트 얼마? 구만 원. 네. 그래서 추천수당, 후원수당 똑같아요. 추천수당, 후원수당. 그러면 얼마예요? 내가 받는, 내가 네 사람 소개하고, 이 각 네 사람한테는 어, 생식 싸게, 생식 참 좋아. 그리고 싸게 먹으려면 한 사람만 소개해봐. 오케이? 네, 이 방법 그대로예요. 그러면 십팔만 원이에요. 후원수당하고 추천수당 합쳐서. 아까 얼마라고요? 오토십 가격 십오만 원. 난 십오만 원 내고 산삼배양근 생식 매일매일 먹고 추천수당으로 십팔만 원 받는다고요. 추천수당, 후원수당 합산해서. 네. 그럼 얼마 남아요? 삼만 원 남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 멤버십 마케팅을 활용할 수가 있다고요. 이거 공짜로 먹는 거잖아요. 공짜로 먹고 삼만 원 남았어요. 네, 삼만 원 남았어요. 몇 명 소개하고요? 네 사람 소개하고요.
만약에 두 사람 소개하고 두 사람이 두 사람씩 뻗어나가면 더 빠르겠고, 네 사람이 네 사람씩 뻗어나가면 또 더 빠르겠고, 이게 얼마든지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요. 근데 이것을 모르고, 아, 내가 회원가입하고 내가 먹고 있으니까 그냥 족하지, 어, 거기서만 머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좋은 거는 같이 먹어야 좋은 거잖아요. 나만 먹어서 되겠습니까? 건강해서 내가 체험하고 있는 이 생식을 그렇게 전달하는 것만으로, 어, 전달하는 것만으로 가격을 확 떨어뜨릴 수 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산삼배양근 생식이 한 끼당 한 포당 오천 원이고, 굿모닝 생식이 이천팔백팔십, 이천팔백팔십팔 원이고, 뷰티 생식이 이천백육십 원 정도 꼴인데, 사실 이 가격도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지만 내가 활동하면서 오히려 이 멤버십 마케팅을 통해서 부수입도 기대할 수 있고 더 저렴하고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길을 어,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멤버십 마케팅입니다. 이론플러스가 이 길을, 이 유통 방법을 준비한 것은 오로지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시장에서 이미 잘 팔리고 있어서 회사는 이익을 내는 것에 부족함이 없지만, 이제는 이 이익을 회원들과 같이 공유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생식을 먹고 체험을 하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재정적인 혜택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시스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래서 앞으로의 변화무쌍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착한 경제를 만들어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저는 그 길이 너무너무 가치 있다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롬 건강전도사로 활동을 하는 것이고, 더불어서 이 건강 보상 플랜 그리고 재정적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강사로서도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을 토대로 해서 더 저렴하게 먹고 또 생식을 또 주변에 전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